야, 이 퍼센트 모르는데.
여기 제가 알려드릴게요. NDT 있어요?
그런 거 없다니까요.
됐나?
아, 없어요?
아니, 꿍디님, 근데 꿍디님 소환 안 해요?
아니. 저 입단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쟁이잖아요, 저 쟁.
MGT 없어요? 탱이 MGT를 안 깔면 어떡해요? 탱 MGT 필수인데.
어차피 다른 사람들 다 안 보니까.
이거 쭉 가고,
<laughs> 어, 빵이다.
대충 아실 거 아니에요? 도비 있으니까 쭉 잡고, 여기 앞에 저 뭐라 해야 되나, 뭐, 저 맴드 같이 생긴 애 잡고, 안에 있는 거미 불러서 같이 잡고, 그 다음에 이 로머, 보스 같이 생긴 로머 지나가고, 쭉 잡고, 1렘 잡고, 쭉 잡고, 쭉 잡고, 그 다음에 왼쪽 박 들어가서 교만 한번 보고, 교만 보자마자 도비토로 넘어가서 쭉 잡고, 쭉 잡고, 잡고, 옆에 문 하나 열어서 불 잡고, 교만 보고, 2렘 잡고, 한 무리, 두 무리, 세 무리 잡고, 내려가고, 잡고, 3렘 잡고, 한 무리 잡고, <laughs> 교만 보고, 삼총사 잡고, 쭉쭉 가면 돼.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엉망진창이야, 우리.
저희 벤틀이 있나요? 저거 GF 같이 보라요. 제가 절로 올게요, 절. 풀면 어떡해.
아니, 다 데리고 왔어, 왜? 왜 그래?
아니, 풀면 어떡해. 저를 넣었을 때.
<laughs>
어, 예.
와, 뭐야 이거?
미쳤다, 이거.
아니,
<laughs> 신나네, 신나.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저기, 절로 나 풀어버렸어, 바로.
<laughs> 통님 상남자야.
아, 답다.
아니, 아프지? 아, 봐봐.
와,
야옹님 죽었잖아. 어.
와, 찌르기 한 방에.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경화에서 찌르기 맞으면 안 돼, 절대. 뭐야, 내 피는 왜 이렇게 많이 깎여?
깍지야. 아니, 이거 지금 어글 다 튀었어.
죽었다고요. 죽었다고요.
응.
아, 죽었어요? 해피택, 해피택, 해피택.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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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해피택, 해피택. 빨리 다 죽여.
없어, 없어, 없어.
다 죽여.
없어, 없어, 없어.
안 돼, 나도 죽었어. 아, 안 돼.
일어났어. 잠깐만. 어, 아니야, 이쪽, 이쪽, 이쪽 한다.
아, 수도 약하네.
<laughs>
이거?
아, 수도 안 단단하네.
뭐요?
와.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출발부터? <laughs> 어, 찌르기, 찌르기.
아, 수도 안 단단하네.
아, 폭풍 같았다, 진짜.
고추 먼저.
네, 뭐라고요?
고치, 고치 먼저.
고추 먼저.
잘못 들어가지고 놀랬어요.
<laughs> 갑자기.
아, 아,
아, 발음에 주의해주세요.
아.
<laughs> 방송용 컨텐츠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좋아.
아, 방송이에요?
이런 거 아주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야옹님의 본질을 알 수 있죠.
<laughs>
또 고추부터.
<laughs> 나 없어. 진짜 없어. 나 이제 죽는다? <laughs> 이제 없어.
아우, 갔다.
그냥 누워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야하, 난 살았다. 우리, 아,
나 살려줘. 나 하나 이상 못 먹겠는데? 어떡해? 아, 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폭풍이 아니잖아.
맞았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같이 맞아줘야 돼. 없어, 오케이.
재밌었다. 뭔가 1렘 전까지 엄청 폭풍 같았어.
이거 한쪽에서 이쪽으로 끌고 와야 되지 않을까? 구석탱이에서? 너무, 아, 나만 때려.
태풍이 하나밖에 안 나왔어.
아, 얘 인간적이네. 얘네들. 아, 침묵, 침묵.
안 해도 안 해.
Thank you.
그만 잡고, 패스는 없으니까 바로 도비토로 패스.
일자로, 일자로 님들. 야옹님 조심. 오케이.
뭐야.
됐다. 됐다, 됐다.
자, Let's go.
Go go.
이거 알죠? 걸리시면 안 됩니다. 항상.
네. 알고는 있지, 항상. 내 손가락이 문제야. <laughs> 아, 됐다.
Let's go.
됐다, 됐다.
열어주세요.
오케이.
홍픽스 언제 너프 되냐면서. <laughs> 어? 이거 전부 어떻게? 아니, 전부 쓰지 말자, 그냥. 아! 잠깐만. 내가 살릴게.
전부 써.
어?
Add 냈어, 본인이.
어? 어, 어떡해.
본인이 방금 add 냈어.
어, 미안해.
<laughs>
아, 나 여기. 어, 왜? 아, 진짜. 홍픽스 너프 안 되네. <laughs>
안 돼. 같이 온다.
불렀어? 아직 안 불렀어. 다행이야.
불러, 불러. 절시켰어. <laughs> 절시켰어. 고치 절시켰어.
오케이. 어! 이거 뭐에 자꾸 죽는 거야, 이렇게 급사?
근접 공격.
<laughs> 어글디는. <laughs> 근접 공격. 근접 공격이란 말에 전부 들어갑니다. <laughs> 도트가 3개 간격 있어도.
문만 열면 어떡해. <laughs>
<laughs> 아, 귀엽잖아. <laughs> 이 궁뎅이 얼마나 귀여운데. <laughs>
Let's go.
됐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생명이 이쪽으로? 오케이. 왼쪽, 왼쪽? 아, 다행이다. 나 이거 걸리면 너무 아팠겠어.
자, 세 무리 잡으면 돼요, 세 무리. 저 로모 잡고, 저거 잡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저, 같이 잡아도 될 것 같아. 뭐야, 언제 불렀어?
몰라. 언제 불렀지? 왜 나한테 와? <laughs> 진짜 이거.
아, 그러면,
나 안 불렀는데?
애드 범인이 여기 있었구만.
나 안 불렀는데, 진짜? 이상하다?
이거 뒤로 쭉 빼. 뒤로 쭉 빼.
우와! 일어나면 되죠, 이거?
에, 모르겠어요.
일어나면 여기 아니에요.
이nem드인가?
아니에요?
맞나?
모르겠어. 아닌 것 같은데?
맞을 근데 왜 자꾸 날 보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닐 건데? 그니까, 내가 부른 거 아닌데 나 때렸다니까요. 진짜, 진짜야. 야옹님, 아.
일어나면 여기잖아요.
그래? 한번 일어나봐요.
아,
맞아? 거봐, 입구라니까, 맞아.
아, 나도 죽었어.
나 죽었어요.
아, 죽었다고?
네.
전부, 누구 전부.
아!
죽어, 아무나 죽어봐요.
일어나요. 홍님 죽어, 홍님 전부.
아!
일어나요.
그래, 그래.
어디, 어디?
홍님이 나 너는.
복도에, 복도.
됐어, 됐어, 됐어. 얘 다 죽으면 돼요, 이제. 마음 편하게.
그리고 일어나신 복도입니다.
이거 냄도 아닌가요?
아프다.
냄도 아니죠?
일어나신 복도예요, 복도. 일어나세요.
아, 복도예요?
네.
아니, 아니, 일어나지 마요. 잠깐만.
일어나요, 전부 아끼고.
근데 홍상 벌써 전부 썼어.
나 썼어, 그냥. 어? 다 일어났어? 왜?
복도예요, 복도.
바로 뒤에요, 바로 뒤.
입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요? 바로 뒤에?
장난이죠. <laughs>
아, 진짜?
저 한 마리라도 잡았나, 우리?
아니. 아, 한 마리 잡았나?
여기 두 마리, 시체 두 마리밖에 없는 거 보니까 한 마리도 안 잡았네. 저 로모 오고 있으니까 빨리 잡아야 돼요. 쭉 빼서 잡아요.
가자, 가자. 맨 뒤에 오면은 맞아. 그 뭐야. 던지는 거. <laughs> 공기님이 맞는다니까.
전설이 안광전설인데, 개구리 때문에 <laughs> 안광도
<laughs>
아, 그러네.
나와서 못 쏘겠어.
아, 맞다. 진짜 안 좋다, 그건. 나 너무 당황해서 나한테 풀기를 써버렸어. 미안해, 통님. 저랑 쐐기 한 판 어때요?
어? 교만이 안 오네?
아, 요거 경화 때문에 저 한 마리 잡고 저 세 마리 잡을 때 경화.
아, 그래요?
네.
갈게요.
넵.
네.
이거 첫판 저는 그거 쓸게요, 그만. 힐 안 주셔도 돼요.
그럼 나 4개 먹어야지.
많이 먹어.
조심해.
당연히 되나? 나 하나 먹었어.
나 2개밖에 못 먹었는데?
나 하나 먹었어.
나도, 누가 이렇게 다 먹은 거야? <laughs>
아, 근데 교란이 좋긴 좋구나. 하나 먹고 교란 쓰니까 버텨지네. 갑시다.
덧.
더 밟아, 더 밟아.
<laughs> 거기 덧 있는데. <laughs> 아, 왜?
더 다 밟아버려. 덫이다, 덫이다.
<laughs> 덫을 왜 이렇게 좋아해요?
왜 교환은 잘하지? 뭘 안 잡은 걸까?
아, 밟지 마, 진짜.
뭘 안 잡은 걸까?
찌르기. 꽁님, 안 돼.
찌르기가 안 보여.
여기, 옆에 사이드로 지금. 와, 지금 어떻게 탄막도 나왔어. 어떡해, 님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날 맞췄어.
맞췄어. <laughs> 아니, 맞춘 게 아니야. 걸로 맞춰진 거야.
가만히 있어.
<laughs> 오케이.
와.
와.
찌르기, 찌르기.
잠깐만, 이거 찌르기 때문에 다 죽었어, 지금. 어? 탱도 죽었어! 어떡해. 꿍님이랑 나랑 남았단 말이야.
오케이, 요거 잡는 게 내 목표다.
쟤만 납자. 아, 죽었다. 안 돼!
오케이, 다시.
안 돼! 저리 가! 아, 죽었어!
어차피 여기, 여기, 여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생명님 괜찮아.
오지 마요, 오지 마요.
걔 그냥 거기 죽어요. 왜냐면, 쟤는 쫄은 죽였어. 나 그냥 일어날게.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죽어요.
<laughs>
일어나지 말고 죽어요, 그냥.
어? 나, 걸린 건가?
가라, 가라, 가라.
아니지?
아,
온다. 죽어, 빨리.
나 걸린 거야?
달려가서 죽어.
아이, 이 자식.
나 카톡이 나오면 죽어야 될걸?
아, 그러네?
아니, 아까랑 똑같은, <laughs> 이거, 자꾸 오늘 이래.
쟤 안 간다.
아유.
됐다.
됐다, 간다.
아직 일어나면 안 돼. 20중초 왜 안 깎여, 저거?
가운 깎여요, 가면.
일어나고 수리하고 하죠. <laughs>
어, 맞아. 어, 20점 안 사라지는 것 같아, 근데.
살렸다고.
됐다. 일어나자.
수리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인.
감사합니다.
Let's go.
좋다.
와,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이건 또 다른 시련인데? <laughs> 이거 폭풍 엄청 많은데? 그냥 다 불러, 다 불러, 다 불러, 불러.
오, 좋다. 좋다, 좋다.
마나가 다 달아가요.
근데 어차피 저거 못해. 여기서 3을. 아, 앞에 3년드네.
응, 앞에 직전에.
빨리 집에 보냅시다.
아, 진짜 이 폭풍 때문에.
아, 갔다.
아, 살려주세요. 아, 진짜. 갇혔어. 잠깐만. 조금만 참을게.
음식 드세요, 다들. 어차피 엄청 죽었으니까. 잠깐.
힐러님 힐 주시겠죠?
<laughs> 아니야, 먹어. <laughs> 먹어요. 꼿꼿이 서있지 마. <laughs> 이렇게 계속 서있어, 여기 옆에.
저는 음식 대신 춤을 추겠습니다.
<laughs> 오카리나. <laughs>
아, 오카리나 졸업했습니다. 오카리나 따위.
그거 격아의 마이더스보다 더 꽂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그치? <laughs>
마이다스 그 황금손?
네.
어, 그 있잖아요. 아딸에서 주는 쓰레기 장식구. <laughs>
그거 저희 200데스 있잖아요. 기억나시죠?
어, 네, 예, 예.
아딸. 거기 주차하고 먹은 게 그거예요.
아, 너무해.
와, 진짜, 진짜 열받아가지고, 그때.
<laughs>
Let's go!
여기. 진짜, 아, 진짜.
뭐야.
어? 나올 텐데? 뭐 하나를 안 잡았네.
그 박쥐 땡겨요, 박쥐.
엉켰다. 바퀴 땡겼다!
1%.
땡겼다, 땡겼다. <laughs> 바로 앞에 있었어. 나이스.
오, 이렇게 박쥐를 잡을 수도 있구나.
일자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아, 잠깐만.
어? 저희 저도 있어요? 방금 저주를 본 것 같은데?
저 사람, 저 뭐냐.
<laughs>
근데? 잘못 봤나? 이거, 블러드로 1분 35초 만에 녹입시다.
돼요.
보고.
이제 정신 없어지겠네요.
이거 어떻게 거야? 잠깐, 이거, 나 어떻게, 나, 오, 큰일 날 뻔했다. 폭풍 때문에 못 들어갈 뻔했어. 잠깐만. 우리, 이거, 어떡하냐? 다 죽었어. 잠깐만. 다 죽진 않았네. 잠깐만. 역시 천떼기. 잠깐만. 전부 쿨이다.
어우, 됐다.
됐다.
아우, 아깝다.
<laughs> 오버했어요? 아, 그렇구나. 아쉽다. 아, 이것도 진짜 한 몇 초.